방울 떨어졌잖아.
네.
그러면은 범띠 애들이 다 센 거야.
아.
어, 그렇게 알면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추석 잘 지냈어?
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아유, 그러게. 내가 내년에 돈 많이 벌면 내 선물 거뜬한 거 해줄게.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다려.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음,
바로 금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음,
이천이십일 년도에 미리 준비하시라고 띠별 운세로 금전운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음,
오늘은요, 호랑이띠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자, 보여주세요.
네, 제가 나이대를 천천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십사 세 되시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나이입니다.
음.
무인생부터 봐주세요.
정확하게 다 해서 하자.
네, 알겠습니다.
스물네 살이고 그러면은 서른여섯 되겠다. 내년에는 병인생, 그리고 마흔여덟 갑인생, 그리고 오, 육십, 육십 임인생 이렇게까지 해서 잠시만 봐드릴게.
그렇죠. 네. 네. 네.
방울 떨어졌잖아.
네.
그러면은 범띠 애들이 다 센 거야.
아.
어, 그렇게 알면 돼. 범띠 사주들이 다 센 거야.
음.
그래서 이게 방울이 떨어지면 센 사람들이 오든가 신의 사주들이 이런 사람들이 또 무당해야 될 사람들, 뭐 기운이 센 사람들이 방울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이게 스물네 살, 자, 무인생으로 간다 그러면 내년에는 이분들은 솔직히 얘기하자면 욕심이 굉장히 많아.
네. 음. 네. 네.
그래서 자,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복학을 돼서 이제 가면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취업을 하는 사람들은 자, 내가 여기서 더 좋은 데로 가고 일을 하는 사람들, 대학 안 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좋은 데로 가고 싶고 또 좋은 데로 나가고 싶을 거예요.
어. 예, 예. 예, 예.
참으세요. 그래서 음, 참고 열심히 일만 합시다.
참아야 돼요. 어.
스물네 살 우리 저기 뭐야 무인생 이분들도 사주가 셉니다. 세기 때문에 그 돈 안 모여. 돈 안 모이기 때문에 자, 열심히 일하면서 스물다섯 내후년이 되잖아요.
음. 네.
내후년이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은 좋은 기회를 잡아서 갈 것 같아.
어, 조금만 더 그 자리를 지키면서 버티셔야겠네요.
어. 음, 음, 그럼요. 버티면은 괜찮아. 얘네들.
음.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서른, 삼십육 세 병인생인데 내년에 이제 올해 삼, 서른다섯이죠.
네.
이분들은 올해 이동이 많이 된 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새롭게 일을 잡고 가는 분들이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음. 네.
그런데 뭐가 있냐면 사주가 나는 약해요가 아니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범띠 분들 다 세요. 어, 세다 보니까 내 직성이 세다 보니까 화도 못 참을 거고.
네. 음.
그러니까 금전운은 뭐야 따라주는데 내가 참을 때는 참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 참고 가다 보니까 어? 이동이 되고 또 뭐야 돈도 내가 또 들어오는 것도 내가 막아, 막는 격이 되는 거거든.
음. 그놈의 직성 때문에.
들어온 것도 막는다 말. 직성 성격이 더러워서 그지 뭐 뭐게 있어.
아유. <laughs> 네.
그래서 이럴 때는 뭐가 있냐면 자 참을인 세자 갑시다.
네.
<laughs> 어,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금전운이 좋아.
이마에다가 딱 찍고. 음.
어, 자, 병인생 분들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고생했어요. 자, 지금부터 금전운이 많이 들어가니까 일이 많아질 거라는 거지. 결국은 피곤할 거야.
네네네.
그래서 내년에는 좀 바빠진다.
음.
바빠지는데 금전이 들어오면 또 다른 마음 먹어.
네.
마음 잘 잡읍시다.
딴 맘. <laughs> 네.
어, 마음 잘 잡아. 그러면은 내년에는 어, 병인생들이 돈을 번다. 이렇게 나오고 또 어, 딴 주머니 차는 게 다른 마음 갖지 말자.
오. 참을인자를 이마에 새기고 딴 주머니 차지 마라. 그쵸, 그쵸.
보기보다 귀 얇어. 이게 병인생들이 귀가 얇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내가 힘들 때 옆에서 말 한마디 하는 게 귀에 쏙쏙 들어와서 내 걸로 만들어.
음. 음.
귀가 왜 두 개인 줄 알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사십팔 세.
자, 올해 사십칠 세 이분들이 저기 아마 이동이 되신 분이 많을 거예요.
네.
직장 다니신 분들은 사업의 기운을 갔을 거고, 직장에 저기 뭐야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른 또 사업으로 또 자꾸 가셨을 거고, 올해 이동되는 수가 올해 조금 굴곡이 좀 있었다 그러면 이제 사십칠 세 갑인생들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럼 내년에 사십팔 세가 되면 올해 새롭게 시작했던 것들이 올해는 고생을 해야 돼.
음. 음.
했던 것들이 내년에 덕을 볼 것 같아. 내년에.
어, 예, 예, 예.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자리를 잡아서 올해까지는 자리 잡아야 돼. 내년 되면은 설 지나고 나면 그 잡았던 것들이 수익으로 해서 돈으로 좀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싶거든요.
음. 네.
돈으로 보이고 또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승진운이 들어오지 않을까.
음.
승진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사십칠 세 이 갑인생 이분들이 투자 투기운도 조금 많이 가.
아, 그래요?
어, 투자를 하고 돈을 좀 굴리려면 머리가 다 똑똑하고 영리하거든.
오.
거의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럼 뭐냐면 굴리는 쪽으로 많이 가.
네네네.
그게 문서운이 따지고 보면 올해부터 있었어.
음.
그래서 내년에는 내년까지도 이어집니다. 문서 투자 투기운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이 하면 안 돼.
네.
집문서, 땅문서, 뭐 분양 요런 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어, 그렇게 해서
너무 심하게 몰빵해갖고 투기까지는 안 가셔도 되는 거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고 갑인생 이분들도 직성이 세.
어. 네.
남말 절대로 안 들어. 고집이 아집이 저리 가라야.
<laughs> 네.
그러니까 고집 아집 저리 가라면 뭐냐면 내가 내 고집으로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금전은 뭐야?
네.
들어오다가 내 고집 때문에 흘러간단 말이야. 그런데 성격은 또 꼼꼼해.
음. 네.
꼼꼼해서 돈은 또 찰떡같이 모아. 일도 열심히 합니다. 음, 그런데 사주가 세면은 인독 복은 없단 말이야.
네.
자, 인독 복이 없으세요.
음.
우리 이렇게 갑인생 분들은. 그러면은 뭐냐면 두꺼비 있지, 요게.
네.
요, 요게 두꺼비 보이죠? 요 두꺼비를 조금 자기 사업하는데, 음?
예, 예. 네.
이 두꺼비 요, 요 보이죠?
네.
요거 두꺼비의 책상에 놔둡시다.
음.
음, 책상에 놔두면은 사업하시는 분들 책상, 직장인들은 뭐 저기 뭐야, 어, 그 개인 테이블에 저기 뭐 큰 거 안 놔둬도 돼.
테이블, 개인 테이블 있죠. 예.
뭐 큰 거에서 복이 두 배, 네 배 오지 않아.
<laughs> 네.
작은 거라도 성이니까 두꺼, 음, 두꺼비 있으면은 자, 금전운으로 해서 잘 좋을 것 같습니다.
소품으로서. 네. 네, 너무 좋은 운입니다.
음, 네.
자, 마지막입니다.
아, 이 육십 세 임인생 이분들은 건강을 챙깁시다.
음.
자, 금전은 두 번째.
네.
그래서 고생하신 분들은 자, 극과 극으로 바뀔 것 같아. 뭐 아니면 더.
오.
잘 사는 사람들은 잘 갈 것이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아유, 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나 진짜 어떻게 하지 소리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건강 부분만 안 아프면 돼.
음.
몸만 안 아프면 돼.
음. 음.
첫째는 건강 조심해야 되고, 자, 오, 이, 이분들은 투자 투기 운에 가시는 건데 안 됩니다.
네.
없습니다.
음.
그래서 금전운은 뭐가 있냐면 다른 거 안 하시면 금전이 안 새. 음, 그리고 어, 내가 뭔가를 또 딴 거 한다거나 뭔가를 또 산다거나 없습니다.
아. 내 주머니 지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조금 조심해서 가고, 오히려 아홉 수가 지나고 내년에 육십 수로 가면서 조금 내가 올해보다는 작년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데, 따지고 보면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힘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아마 왜 자기 뜻대로 좀 안 될 가능성이 있어.
음.
그럴 때는 조금 천천히.
네.
자, 임인생분들은 급해. 천천히 가고, 성격이 급하다 보면 뭐야? 성격은 뭐야? 아, 더럽죠? 어, 급하고. 그래서 <laughs> 그거를 조금 살짝 낮추고, 자, 못 참겠다 하면은 숨을 세 번 쉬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성격이 싹 갈릴 거야. 그리고 싸움이 나잖아.
음. 네.
싸움이 갑인생분 다 해당이 될 것 같아. 범띠분들.
네.
싸움이 나면은 무조건 그 자리를 피하십시오.
음.
싸우지 마십시다. 올해는 많이 그거 싸운 걸로 많이 들어가는 거니까 올해뿐만 아니야.
알겠습니다.
이분들은 쭉 해당이 될 것 같으니까 운전할 때도 천천히.
어, 어. <laughs> 네.
다 급해서 그래. 빨리빨리 가야 돼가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가다가 또 사고 날 수도 있어. 금전도 중요하지만 안 나가고 안 다치고 하는 것도 금전운에 해당됩니다.
천천히. 오, 맞네요.
그럼 다치면 돈 나가잖아.
맞아요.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이 아주 좋게 잘 풀어주신 호랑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도 금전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음. 감사합니다. 자, 호랑이띠 대체 전반적으로 금전운이 내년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